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자, 아, 제가 현재 나와 있는 이곳은 클래씨엠입니다. 이분은 이곳의 사장님이시고요.
네.
네, 인사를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저는 어, 클래씨엠이라는 작은 양복점을 운영하고 있는
네, 작은 양복점이라고 하기에는 여기가 삼 층짜리 건물이니까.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조금 큰 양복점 운영하고 있는 박영욱이라고 합니다. 네.
네, 우리가 안지가 얼마나 됐죠?
저희 한 사 년 정도 넘었습니다.
그렇죠, 사 년.
네. 형이 살 많이 찌셨을 때부터 이제 계속 양복을 맞춰드렸고,
네, 한번 제가 예전에 입었던 스타일 한번 볼게요.
이대 양배 출시인가요? 이 옷은 컬러나 이런 건 되게 잘 고르셨어요. 근데 단추 위치가 너무 높다 보니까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전체적인 단추 위치를 내리면서 허리 라인을 내리는 겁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됐을 때 좀 더 옷이 차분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 이거 딱 진짜 그냥 톰 브라운 느낌이에요.
오케이.
톰 브라운은 원래 만들 때 전체적인 자켓 기장이랑 소매 기장 다 짧게 좀 만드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기장이 짧다 보니까 전체 얼굴로 부각이 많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아, 요거는 이제 예전에 이건 바지가 너무 타이트한 거야, 이거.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추만 조금 더 내렸으면 좋았다.
아, 내렸으면
어, 이거는 이거 넘기면 안 돼.
넘겨?
네. 어휴.
자네한테 맞춘 거니까 얘기를 해봐. 이건 어때요?
네.
이거는 길이나 이런 거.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본인이 만들었으니까.
아, 아주 좋아요. 왜냐면 체격이 좋으신 분들은 체크보다 이런 스트라이프를 입으면 확실히 길어 보이고 블랙이다 보니까 또 날씬해 보이잖아요.
아, 스트라이프. 네.
그러니까 그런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 왜 나는 맞춤을 선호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특수한 체형이에요. 그야말로. 대한민국 평균 남성들의 신장보다 작고 몸무게는 많이 나갔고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성복을 입게 되면 거의 버리는 게 반입니다. 근데 내가 좀 가리고 싶은 부분은 가릴 수 있고 그나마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좀 돋보일 수도 있고. 근데 사실 맞춤이 더 비싸다는 그 편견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런 편견도 있어요. 조금 좋은 원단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조금 합리적인 금액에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매장에 가장 비싼 원단은 얼마예요?
양복 한 벌에 한 칠백 받아요, 보통.
칠백?
네.
와, 뭐 어떤 원단 뭐야?
캐시미어 백 퍼센트 양복지예요.
이게 비싼 거?
캐시미어라는 원단은 이제 보편적인 양복지에서는 거의 최고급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네.
와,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약간
되게 촉촉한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게 원단이.
어, 어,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영국 회사에서 굉장히 유명한 원단인데 얘는 아예 이제 이렇게 매치를 해서 나와요.
아, 이렇게. 야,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해서.
네.
잘해요.
야, 진짜 예쁘다, 이거 봐봐.
어.
와, 진짜 사고 싶다. 와. 아, 우리 가면서 진 사람 그냥 하나 맞추게 하면 안 되나?
위아래로 따지면은 그냥 넉넉히 한 삼백만 원 잡으시면 됩니다.
아우.
삼백만 원 정도. 일반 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양털 팔십 수, 백 수, 백오십 수.
어, 그 뭐야? 맞아, 맞아.
백 수 정도가 그냥 정말 그냥 편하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백오십 수를 넘어서면 이게 너무 예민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너무 고번수는 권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 이건 몇 수예요?
요거는 수로 따지면 한 팔십 수 정도. 이건 여름 원단이라서 제가 좀 데일리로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무릎이 튀어나오지 않는.
팔십 수. 어.
네네.
옷을 어떻게 입으면 잘 입는지 수트는 설명 하나만 좀.
일반인들 체형을 기준으로.
아, 우리 스태프들?
우리 얘기했던 거. 어.
아, 진짜?
약간 좀 체형별로 한번.
형, 형은 사이즈 있어요?
어, 있어요.
있어요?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형 한번 성함이요?
네.
김경홍입니까?
상동 사십구.
사십구.
네. 배둘레 사십팔. 가슴 길이가 좀 비슷하신데. 보시겠습니다. 감독님 나가십니다.
우와.
어.
감독님은 앞뒤로 좀 두꺼우신 편이시기 때문에 전체적인 옷이 이렇게 떠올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기장이 좀 길어야 돼요. 자켓 기장이. 옷은 직사각형을 띄는 게 더 좋습니다. 그렇게 돼야 슬림해 보이고 더 느낌이 좋을 거예요.
테너, 테너.
그래서 컬러에 따라서 이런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밝으면 몸이 더 커 보이고 블랙을 입으면 확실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감독님이랑 상대적으로 좀 더 체구가 작은 우리 영진 피디님?
작으신 분들. 응.
한번 한번 어떻습니까?
네. 네, 도전 해보겠습니다.
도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네, 도전.
나와주세요. 이야, 와.
이쪽으로 오세요. 어, 박수!
와, 진짜 예쁘다.
바지 한 번만 다시 봐드릴게요, 제가. 지금 힙이 되게 좋으세요. 힙이 되게 좋으셔서 일반적으로 이게 바지가 안 치켜 올라가는 거, 기성복은 조금 인위적으로 치켜 올려볼게요. 치켜 올리면 다리 길이가 확실히 더 길어 보일 것 같아요. 좀 많은 분들이 입을 수도 있는 종합적인 패턴을 다 녹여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이태리 남자 같지 않아요, 지금?
진짜.
앞에 볼게요. 앞에 정면 봐주시고.
나 집에 가도 돼요, 그러면?
사실 그 대표님이 좀 입혀보고 싶은 게 있다.
아, 진짜?
어, 네. 형이 운동을 열심히 하셨고 더 멋진 남자가 되셨으니까 정말 남자의 양복이라고 할 수 있는 블랙 수트를 한번.
어, 깔끔하네요. 무난하지만 가장 깔끔한.
정석. 정말 딱 정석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제 몸이 만들어지니까 옷이 무난해져도 괜찮은 거예요. 깔끔한 옷을 입어도 이제는 정말 남성스럽게 보일 수 있는.
무게감 있네.
슈트가 주는 매력이 자존감을 높이는 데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맞아요. 지금 이렇게 유지 잘 하시면서 더 멋있는, 더 남성스러운 이런 양복을 더 많이 만들어 드렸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알고 있어. 난 두려워. 너 정말 왜 그래? 바보야 또 왜 그래? 잊지 못해 너란 사랑 잊지 못한단 걸.